안녕하십니까. 저는 롯데몰 롯데마트 여수점 점장 이창일입니다. 우리 여수점은 아름다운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 곳에 있어서 쇼핑하실 때 view가 정말 좋고요. 이번 리뉴얼로 인해 놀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꽉 차 있는 여수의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요새 여수에 여행들 많이 오시잖아요. 와인존, 캠핑존, 롭스플러스, 여수 쌀가게까지 없는 게 없는 여수 롯데마트에 꼭 오셔야 되는 거 아시고 계시겠죠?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 중에서 고객님이 가장 좋아졌다라고 느끼시는 거 고객님도 한번 해주세요. 여기에 붙여주시면 돼요. 셀프 계산대. 네. 선생님 여기 사은품이야. 네, 고맙습니다. 어디에 붙일 거예요? 여기에요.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오, 잘했어요. 고마워요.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와인 매장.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는 롭스 플러스 담당 오은비입니다. 일단 1등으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후! 여수의 롭스 플러스 1호점이 드디어 오픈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창길 점장님 화이팅! 롯데마트 여수점 화이팅! 와!
미션 시작!
점장 화이팅!
아, 점장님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그냥 태워주면 끝납니다 이제.
제가 볼 때 진도율 한 지금 60% 됐습니다.
지금 시간 몇 분이지? 시간을 알려줘야지, 시간을.
가운데 고리.
점장님 5분 지났습니다.
아직 충분합니다.
그만해. 어우, 힘들어.
네, 그거 하자.
아닌데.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9분 50초 나왔습니다.
정말 땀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도 직원들의 응원과 코칭으로 잘 단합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캠핑 준비는 꼭 여수점에 와주십시오.